아, 안녕하세요. 이 학년 십 반 이십육 번 이승원이라고 합니다. 제가 발표하게 될 주제는 애니메이션이랑 애니메이션 캐릭터들이랑 관련된 상품인데, 제가 이 주제를 하게 된 이유는 일단 제가 여기에 요즘 관심이 많아지면서 한번 구입도 한번 해보고 싶었는데, 그러는, 그러다 보니까 여러분들에게도 한 정보를 알려드리고 싶어서 이 주제를 준비했습니다. 어, 어, 상품 종류는 네 개 준비했어요. 어, 첫 번째가 피규어인데, 꼭 마, 만화에서 나오는 캐릭터들 뿐만 아니라 게임이라든가 뭐 영화라든가 거기에서 나온 캐릭터들을 플라스틱이나 금속들로 제작해 놓은 것인데, 여기 다른 제품에 비해 일반인들도 가끔 소유라고 되어 있는 것은 옛날에는 피규어 같은 거 가지고 있으면은 너무 오타쿠들만 가지고 있는 그런 걸로 생각돼서 안, 좀 꺼려했는데, 요즘은 인식이 많이 바뀌었는지 이런 거를 그냥 일종의 취미생활로 잘 이해하고 계시는 것 같더라고요. 아, 참고로 여기 이 캐릭터는 니세코이의 치토게라는 캐릭터입니다. 어, 그 피규어들을 좀만 더 보여드릴게요. 어, 네, 어, 피규어가 그 모양이 다양한데 예, 제가 다음에 소개해 드릴 것과는 다르게 모양을 변형할 수가 없어요. 그냥 이대로 만족하셔야 하고, 여기 있는 캐릭터들은 다 아실 것 같아서 설명은 안 하겠습니다.
네 번째 거.
아, 그 얘 이름은 기억은 안 나는데, 그 라면, 네.
저거 왜 패스하냐?
아, 잠깐만요, 잠깐만요, 죄송합니다. 예, 얘도 이번에 소개해 드릴 거는 넨도로이드라는 것인데, 얘도 사실 어떻게 보면은 피규어인데 특징이 좀 독특하고 다른 회사 제품들에 비해, 비해서 인기가 많아서 소개해 드리는 거고요. 그, 일단 보면 아시겠지만 머리가 굉장히 커요. 그 비율이 게, 게다가, 어, 비율이라 그 크기가 앞에서 나온 피규어보다는 크기가 작습니다. 이 부품이 있어서 표정이랑 몸짓이 변환 가능하다고 써놨는데, 여기 어떤 소리냐면 그 넨도로이드를 사면은 이렇게 부품이 있어요.
네. 이렇게 부품들이 있어서 여거 표정 다르신 거 보이시죠? 그리고 동작도 다르고. 그래서 제품 하나를 사면은 그 아까 피규어에서 본 것처럼 한 가지 모습뿐만 아니라 여러 가지 모습을 볼 수가 있어요. 네. 이 여러분들이 아시는 그 푸토리예요. 네, 근 여거 이, 이 피규어들은 어, 예전 그 이 피규어들은 그 관심을 많이 가지고 이렇게 떼거지로 모아서 수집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그 그런데 여기 피규어들의 문제점이라면 일단 가격이 상당히 비싼데 뭐 인형 뽑기 같은 거에서 나오는 것들은 얼마 안 하는데 어 그냥 보통 가격이 몇만 원씩 하고 엄청나게 비싼 거는 몇백만 원까지 올라가기 때문에 일단 가격 부담이 너무 크고, 이게 그리고 떨어지거나 떨어지거나 그러면은 금방 부서져요. 그리고 부모님들이 그냥 이런 거를 장난감으로 인식하셔서 버리는 일도 있고, 그리고 명절에 친척들이 놀러 왔을 때 부수는 경우도 많습니다. 네. 네, 세 번째로 넘어갈게요. 아, 이거는 네, 제가 이게 이 다키마쿠라라는 기다란 베개예요. 뭐 한 번쯤은 보셨을 겁니다. 이 어원이 뭐냐면 안다라는 일본어가 다쿠라는 거고 베개가 마쿠라여서 이 다키마쿠라라고 하는데, 어, 이 사진이 그나마 건전한 사진이에요. 이게 일체형과 분리형으로 나뉜다는데 이건 일체형이에요. 그냥 앞에 뭐 캐릭터 사진 있고 그리고 뒤에도 캐릭터 사진 있는데, 분리형은 뭐냐면 예, 사진을 못 가져왔는데 예를 들어서 여기에 시트가 하나 더 있어요. 시트 벗기면은 또 다른 모습이 나오고 그런 거예요. 이, 어, 이, 어, 그 다음에 여기에 그리고 꼭 캐릭터, 만화 캐릭터들로만 하는 게 아니라 그 시- 실제 사진 같은 걸로도 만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우리나라에서 만든 거를 하나 가져왔는데 가수 조성모 씨. <laughs> 좀, 좀 조성모 씨가 옛날에 인기 많았을 때 만든 것 같은데, 네, 우리나라에서 만든 거고요. 이거는 이렇게 모두. 네, 다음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아, 이거는 가격이 한 팔만 원 그 정도에서 십만 원 넘어가고 뭐 그래요. 아, 이거는 좀 싼 거예요. 이게 음반이라고 써놨는데 그 뭐 애니메이션이나 영화나 그런데 오에스티 같은 게 하나쯤 있잖아요.
러브라이브.
제가 여기 수정을 안 했는데 이거는 성우들이 직접 참여한 음반들이에요. 그 음반이 하나 더 있는데 이거는 어, 케이온이라는 밴드 애니메이션에서 나오는 거에서 나오는 노래들 모은 음반이고요. 그 다음은 아이돌 마스터라는 <laughs> 애니메이션에서 나온 음반입니다. 여기에 케이온은 지금 제가 알기로는 끝나서 모르겠는데 앞에서 나온 이 러브라이브 음반이라든지 그 아이돌 마스터 음반이라든지 이런 거는 판매량이 생각보다 아주 잘 나오고 오리콘 차트에서도 성적이 잘 나온다고 해요. 오리콘 차트. 아, 좀 더 말씀드리자면은 이 아이돌 마스터와 러브라이브는 그 성우들이 노래, 성우들의 노래가 여기 있다고 했잖아요. 이분들이 직접 이 캐릭터들처럼 변장을 하고 공연을 뛰기도 하세요.
코스프레 아닌가요?
네, 그렇습니다. 어, 그 다음은 동인지예요. 아, 동인지가 제가 사진을 찾아보려고 했는데 여러분이 아시는 이유로 거의 못 찾고 그 동인지 컵 표지들로 구성을 해봤어요. 이 동인지가 맨 처음에 의미가 어, 공통의 사상 또는 이상을 가진 다수의 집필자가 구성하는 책 같은, 잡지 같은 거라고 나와 있는데 요즘에는 그런 의미는 퇴색되고 팬들이나 동인지 작가들이 원작에서 좀 더 변형해서 그리는 만화예요. 그 뭐 등장인물을 바꾼다든지 아니면은 어 만약에 이런, 이런 일이 일어났으면 어땠을까 그런 거 하거나 아니면은 서로 러브라인이 이어져 있는 캐릭터들을 좀 다르게 있다던가 그런 내용으로 많이 가고 있습니다. 이거는 서점 같은 데서는 거의 안 팔고요. 페스티벌 같은 데서 이렇게 모아두고 팔거나 아니면은 위탁 업체에 맞춰서 판매하는 그런 방식입니다. 네. 어, 아, 감사합니다.
야, 오늘 제일 유익한 스피치였어.
혹시 질문하실 거 있으세요? 아, 이 정도.
혹시 발표자께서는 어떤 제품들을 가지고 계십니까?
아니, 제가 앞에 말씀드렸는데 제가 살 계획이 있는 거고 아직 사지는 않았어요. 다
살게기.
미소년 연애 시뮬 연애 시뮬레이션 해보셨어요?
아니요, 그 미연 씨는 그 아직 해보진 않았고 있으면은 할 생각은 있는데 어떻게 한국어 번역이 된 거를 잘 못 구하겠더라고요. 그래서 아직은 못 해봤습니다.
부모님이 뭐라고 하세요?
모르셔요.
아까 그 러브라이브 음반 집에 있는 거 직접 찍은 거예요?
네. 아니요, 그냥 그냥 인터넷에서 있는 거 가져온 거예요.
베개 분리형은 어떤 모습 하고 있어요?
네?
안에 안에 있는 건 어떤 모습이에요?
베개요? 그 아까 그 다키마쿠라?
어.
여거 여거 말씀하신 건가요?
분리형 중에 벗기면 또 다른 모습이 있다는데.
네. 아, 그거는 어, 어, 뭐 좀 다른 모습이 보일 수 있겠죠. 예를 들어서 어, 여기 여기에 있는 경우에는 없지만 여기에 있다고 하다면 뭐 얼굴이 바뀐다든가. 그런데 여러분이 상상하시는 그런 거입니다.
조성모 베개를 살 의향이 있으신가요?
이미 절판, 이미 절판된 걸로 알고 있어서 사지는 못해요.
아, 그만 물어봐.
이 발표에서 나오는 대부분의 제품들이 애니메이션과 관련된 내용 제품들인데 발표자께서는 어떤 애니메이션을 보시는지 궁금합니다.
네. 네. 예. 저 요즘은 한 사 개월인가 오 개월 동안 애니메이션을 안 봤습니다. 요즘 재밌는 게 없어서.
그러니까 그럼 무슨 애니메이션을 주로 보셨습니까?
예. 그리고 러브라이브라는 애니메이션인데요. 그 아홉 명의 여자들이 나와서 뭐 아이돌 하는 그런 <laughs> 애니메이션.
지금 설명드린 것들 중에요.
예.
선생님이면 뭐부터 살 거예요?
네?
선생님이면 뭐부터 사실 거예요?
어, 제가 먼저 사고 싶은 거는 그 이 넨도로이드. 여기에 이게 가장 그 다른 사람들이 보기에 가장 평범하고 그리고 가장 귀엽게 생겼어요. 그 가격 부담도 이게 그나마 나은 것 같고 그래서 이걸로 살 생각입니다.
돈이 있다니까?
어, 질문이 없으시면 이만 발표를 마치겠습니다.